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14일 일요일 동탄 박이 텃밭에 나와 있습니다. 엊그제 비가 내리고 나서 요 야채들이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또 모레쯤 또 비가 내린다니까 더 잘 자라겠죠. 오늘은 요 가지를 한번 보러 왔습니다. 가지. 지금 현재 요 가지가 총 여기 6포기, 저 뒤에 2포기 있지만 여기는 6포기입니다. 가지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답니다. 그래서 성인병 예방에도 좋고 노화방지, 항암 효과 등의 탁월한 효과가 있다네요. 그리고 그 평소에 그 몸이 좀 차가운 분들은 더위 약하다는데 더위를 잘 견딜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답니다. 특효약이라고 하네요. 건강이 좋을 건 말할 것도 없고 맛도 좋답니다. 저는 가지볶음, 무침, 튀김, 가지 오이냉국 이런 것 좋아합니다. 제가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이제 특별히 말씀드릴 게 그 가지 재배하면서 궁금한 사항이 있어 가지고 비교 실험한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방식은 이런 봄이 되면 퇴비를 주고 퇴비를 줄 때는 퇴비를 주고 나서 한 10일 후에 이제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하고 모종을 심었습니다. 가지가 이렇게 커가는 걸 보면서 가지가 이제 제일 처음에 열리기 시작하면 그때 맨 아래 부분만 통풍 차원에서 잎을 제거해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겨순이 나오면 겨순 제거를 해주고 그렇게 키우는 방식입니다. 요거는 첫 번째 방식은 우리가 기본 상식으로 알고 있는 가지 잎으로 광합성 작용을 하고 식물들이 자라고 그리고 열매가 맺고 이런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일반적인 재배 방법이고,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 방식은 요 부분 때문에 이제 촬영이 됐는데, 유튜브에서 가지 잎을 손바닥만한 크기가 되면 완전 제거하고 키우는 그런 방식입니다.
잎을 따주게 되면 엄청나게 많이 열린다고 하니까, 제가 알고 있는 기본 상식이 모든 식물은 광합성 작용을 하고 그 햇빛을 받아가면서 이렇게 식물 커간다는 그런 기본 상식, 저만 아는 게 아니라 일반 사람이 다 아는 상식입니다. 그렇게 알고 있는데 잎을 따주면 엄청 말린다 하니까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근데 이 유튜브에서 그런 영상만 있지 그 결과를 보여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차이점을 보고 이렇게 결과를 한번 보려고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물론 요게 이제 잎을 딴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이렇게 잎을 따고 이렇게 잎을 따고 해가지고 현재까지는 차이가 많이 있지 않습니다. 요게 이제 한 열흘이나 보름 지나면 확연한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그때 한번 결과를 보고 다시 한번 영상할 계획입니다. 그 옆에는 여기 토마토, 찰토마토 이렇게 잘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잠깐 촬영해 보겠습니다. 여기 찰토마토가 엄청 많이 열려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여기는 그 방울토마토인데 대추 방울토마토입니다. 이렇게 많이 열렸습니다. 오늘 또 따야 되겠습니다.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 한 번 더 비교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